아, 용량 없다. 좆됐다. 아, 전 경기 지우면 돼.
아, 이전할 거야?
아.
아우 씨, 같은 쪽으로 두 번 넘어졌네 개 같은 거.
3-0인가? 아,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수비적인 그것도 그건데 뭐. 근데 지금까지 막아준 거 생각하면 사실 나올 수 있는 실수고. 일단 저기서 저기가 안 돼. 미들에서 눌러주는 게 안 돼서 힘들어 지금.
아. 아, 호빈이 없는 게 이렇게 크다고?
크다니까. 상현이 뛰는 거 봐. 상현이 돌아 이렇게 올라갔을 때 내려가주는 걸 해줘야 되는데 같이.
그치.
그게 늦으니까.
어, 좋다. 어, 좋다.
혜진이 공격 가담 좀 써야 돼 이렇게. 너무 낮아 위치가 세상에.
태성이? 맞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근데 준영이는 저걸 시켜놓으려고 저 자리 시킨 거라서.
쟤 아니면 누가 하겠냐, 저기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내가 오른쪽에서 해준 거 하나 했었어야 되는데. 응.
도윤이랑도 안 맞춰봐가지고, 거기를.
근데 도현이랑은 잘 맞아 은근.
아, 저 중앙 라인에선 좋았어.
응.
탈취해가지고 딱.
그리고 전 쿼터에 찬스 났던 게 다 내 쪽에서 만든 거밖에 없어가지고 반대쪽이 열려 있어야 좋은 건데 승현이가 자꾸 내려가 버리니까 그래서 내가 그게 문제라는 거야.
없어. 찰나가니까 없어. 맞아.
아, 잘 봤다.
됐다. 오! 와, 씨.
와, 이게 안 들어가?
야.
안 될 날인가?
서준영이?
아니 근데 저거 와, 저게 안 들어가네.
아니, 야, 이걸?
개 아다리다 근데.
아, 진짜.
한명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오케이.
오.
오, 뭐.
아, 여기 카메라 좋은데? 이 자리?
병진이도 지금 괜찮아.
아, 병진 잘해.
병진이 콜하고 이런 것도 괜찮고 아직 뚝딱대는 것 때문에 그렇지.
아주 좋아.
야야, <laughs> 좋다고 하니까 바로 실수해.
아, 병진이었어?
<laughs> 어, 조져버렸다 나. 좋다고 하니까 바로 뚫렸어. 병자 괜찮아. 괜찮아.
아, 잔인하다. 아, 잔인해.
민상아! 신고 바로 들어가야 돼.
민상 지금 처참해. 지금 4대 0이야.
개판이다 오늘.
아, 진짜?
4대 0이야 지금.
내 거도.
4대0.
잘한다, 상대.
상대가 잘하는 것도 있고.
포기해.
우리가 못했어.
아니, 방금 잘했는데.
너 되면은 상명이랑 바꿔 들어간다.
응.
볼란치.
원볼이야?
투볼. <coughs> 근데 사실상 원볼이야. 너가 원볼 해줘야 돼. 대표 상현이거든.
난 요즘 원볼만 해가지고.
원볼로 뛰어줘.
원래 진짜 못 뛰어.
괜찮아, 괜찮아. 뿌려주는 것만 잘해줘.
아, 근데 몸 부풀어가지고 발목 때문에.
너 발목은?
발목이 아직 막 다 같진 않았는데 경기 뛰고 있어.
살살해, 살살해.
근데 살살해?
저번에 여기서 우리
다 들었어. 발목 브레이크 됐다고.
발목 깼다니?
어.
그 이후로 더 살살해? 서로?
좀.
아니 원래 살살했어.
아, 승환이 왜 그랬어?
<laughs> 걔만 그랬어.
근데 그날 하필 그 친구가.
승환이 원래 그런 스타일 아닌데?
맞아.
걔도 자주 왔거든, 유할 때. 승환이 진짜 챙기지만 스타일이야. 뭐 상대방만 보고 있어.
나 민상이 말 안 들려.
뭐냐 이거? 킥이야 이게?
나 어제 하체해가지고.
아, 쟤 힘들다고?
개 같은 킥이야 이게. 살살. <laughs> 들어가 민서 들어가. Referee 교체하겠습니다.
교체 교체! 든든하다.
되게 쉬는 타임이지. 민상아 중거리 때려줘.
야, 골대 어떤 새끼야 근데.
뭐 방금?
서준영이지 우리.
아.
근데 어렵긴 했어.
에바지.
아 근데 그게 골대를 맞냐 하필.
인생 크로스였는데.
잘 올리긴 했어. 야 호빈이 그립지?
아, 존나 안 뛰네 저 씨발은.
현상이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안 뛰고 찡찡거려 이 씨발.
호빈이랑 뛰다 상현이랑 뛰는 거 어때?
왜 이렇게 힘들지? 내가 어제 술 마셔서 그런 거겠지? 난 그렇게 믿을게. 신발 역겨워. 정태성, 송상 같이 있으니까 재앙이 따로 없어. <laughs> 둘이서 한 명을 못 막아.
아 신발끈? 신발끈 안 돼. 그냥 나가서
둘이서 저기
둘이서 뭐
묶어야 돼.
네이마르 형님 목 막지.
네이마르 형님한테 개농락 당해 그 사이에서.
야 선배 아까 좋았다 근데 킥.
아.
아까 그거?
지렸잖아.
1쿼터 때?
사이드 준 거?
나 주고 내가 딱 개인기 한번 딱 치고 건지 들어가서 세진이가 들어가.
너 크로스 올린 거. 아 맞아, 그거 좀 좋았는데.
근데 그런 게 나와야 돼.
그런 거 원래 풀백 해야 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어. 너무 길다. 드리블 너무 많아.
영준이도 없네.
호빈 영준이 없는 게 커.
4대 0이냐.
어, 진짜 크다. 영준이도 없네.
활동량으로 승부해야 되는데 활동량 쓰레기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아니 더 못 뛰면 이제 할 수가 없어.
아, 정태성 저 빅맥 달고 뛴다고.
태성이는 난 리스펙해. 상현이는 리스펙이 안 돼.
어, 진짜.
<laughs>
거의 군인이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해.
손들씨가 뛴다, 씨.
개노가
내가 저 윙백 개 녹였는데 진짜. 아까 저기 내 옆에 있던 사람이거든? 그 사람 진짜 죽였어.
오늘 성상은 병신 패스 하나, 박성호 지랄 하나, 김병진 조패스 하나, 하나는 뭐지? 하나는 그냥 먹혔지.
뒤에서 침투당해가지고.
그 위발 그것도 내가 갔어야 됐어. 씨.
그거는 아니야. 콜미스였어, 콜.
그건 내 세진이가 사이드 뚫려서.
그것도 많은데 그게.
민상이가 윙백처럼 뛰게.
아니 그리고 이렇게 애들이 병진이한테 패스를 대충 주냐 근데.
그러니까
병진이가 못 잡게 줘 계속.
경제 잘못이 아니라.
역동작 걸리게 줘.
야, 너 민상이랑 뛰는 3쿼터 민상이 뛰잖아.
맞아, 맞아.
너가 올라가고 민상이 뒤에 두고
내가 올라가야지 뭐.
어, 좋다.
이런 킥 한 다음에.
이런 거 해야지.
안 돼, 너무 어렵다.
그래?
아, 네이마르 진짜.
아이고 저게 안 돼.
아, 너 아까 규경이랑 개 그냥 가운데 그냥 계속 같이 서 있어가지고 헷갈려가지고 씨.
이 조끼들은 다 그거구나. 용병분들이구나.
아니 조끼가 너무 많아 지금. 색깔이 너무 다양해.
근데 규경이가 좀 토템처럼 있었어.
야야야, 아유 야 씨.
뭔 그 시야에서 벗어나는 무빙을 쳐야 되는데 패스 시야 계속 걸리니까 그게.
형 어때 지금까지? 저번 주랑 비교했을 때. 저번 주랑 비교했을 때.
근데 귀신같이 저 새끼가 오니까 애들이 병신짓을 하지? 내가 누군지 말 안 할게.
<laughs>
<laughs>
아, 저번 주에 없었던 사람이요?
박성호가 연병 달 줄 누가 알았냐.
아니 그니까. 나이스!
야 이건 넣어야지 진짜로.
나이스!
아, 오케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우리가 병신짓 하면 상대분들 해줘.
근데 주영이가 이미 한 3골 넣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어.
<laughs>
<laughs> 아까 골대 씨.
주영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해 하나 더해.
오케이, 썸네일.
4대1 4대1.
와, 4개 먹혔네. 우리 4개 먹힌 거 그때 이후로 처음 아니야? 그 1쿼터에 4번 먹혔을 때?
1쿼터 때? 2쿼터 4번 진짜.
그 외국인 형님 오셨을 때?
어.
어.
땡.
그때 5골인가 그럴걸?
총 5골인데 1쿼터에 4골을 먹혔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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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맞아 그랬네.
맞아, 맞아, 맞아.
말이 안 돼.
화이팅!
화이팅!
아, 1쿼터만 잘하면 되는데 진짜 씨.
한 골 넣었어야 됐어. 1쿼터에 먹혀도 한 골 넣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어이 왜 저래.
어, 뭐야.
너무 좋다. 안 추워? 그래? 왜 누가 가자고?
아
일단 지금 괜찮아.
아, 세 번째 게임.
아유 진짜.
버려도 돼, 버려도 돼.
해봐, 해봐, 해봐. 그래, 해봐.
버려도 되는데 아까.
도현이만의 템포가 있어서. <laughs>
버리고 시작하면 돼.
도현이가 많이 수비적이다.
뛰는 거 봐라.
야, 진짜.
<laughs> 야, 이거 커버가 왜 이렇게 없어?
도현이 약간 미첼 보는 것 같아.
어우 씨.
아, 진짜 딥는
공격은 잘 못하는데 수비는 든든하고 빠른.
저것도 그런데 근데 체력도 쓰레기라서 근데 저거 늙은이가 따로 없다니까 이거.
네.
치타 새끼가 한 마리 있어.
도현이 오늘 풀백만 나왔거든.
치타 새끼야 그냥.
병신에 따라.
땅만 보고 있죠?
새끼 힘들어가지고 못 뛰어 치타 새끼가.
야, 어디가? 도현 바로 넘어갔어.
그래도 싫은 소리는 안 해. 묵묵하게 해.
묵묵하게 해.
어, 묵묵하게 해.
근데 자기 힘들다는 말도 묵묵히 가만히 있어.
지금
어어어.
<laughs> 응.
누구처럼 땡땡거리진 않아. 뭐야, 누구 준 건데 이거?
일단 도현이 준 거긴 한데.
근데 민상아 계속해, 계속해, 계속 해줘야 돼.
아, 얘한테는 하지마. 얘 죽으려고 그런다 야. <laughs> 도현아 그냥 내려가 있자. 그럼 안 주겠지. <laughs>
<laughs> 존나 너무하네.
애매하게 올라가 있으니까 주는 거야.
나 이것도 보지 마라. <laughs>
내려가 있어, 내려가 있어.
죽을라 하고.
이 새끼 힘들어서. 진짜 치타 새끼 저거.
와,
뒤에 도현아 뒤에 봐야 돼.
시작하자마자 상현이가 그 지랄했지?
개씹 시작하자마자.
그거? 팀의 사기를 떨어뜨리려니까 진짜.
사기가 레전드 떨어졌어 진짜. 와.
아니,
나갔어? 아유 진짜.
이렇게 뛴다. 아까 뭐 힘들다 하더니.
여기 나무 <laughs> 아, 여기 남은 거 있는데?
아, 아무도 저기 없어서?
와, 이거 11명이 왔어?
그런가 보네. 어쩐지 용병이 좀 많이 오셨더라.
와,
너무 아니, 저것도 재능이야겠다. 웃기는 것도. 그냥 내가 때려야겠다. 그래서 저기서 뚫어서 내가 때리는 게 낫겠다. 나 재능이다 그거.
<laughs> 아, 개미끄러운데 저기.
다 찍었어.
아, 미발.
힘든 줄 알아.
아, 존나.
아, 왜 저렇게 도는데 오래 걸리냐.
아, 뭐냐 이거 뭐해.
아니 씨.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오늘 상현이 은퇴식이야?
아니 미치겠네 진짜.
제발 돌아. 그치. 줘. 그치.
어이.
돌아 도르고 세진이.
세진이 봐, 세진이 봐. 오케이.
그치, 주고 하는 거지.
자, 세진아 간다. 아이고. 또 뛰어야지. 야, 걸렸다, 걸렸다.
야, 내가 찍을래?
<laughs> 존나 열심히 뛰네.
조용히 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어휴, 아프겠다.
해봐 해봐 해봐.
어휴.
우와. 진짜 페드리 대형이 있어 여기.
와, 형님. 아니, 갈수록 잘하시죠?
우리로 연습하시는 거 에반데?
이번에 뉴캐슬전 페드리 대형 봤지?
아, 봤어.
그냥 미친 새끼들인 거 봤어. 2대3 하는 거.
아, 그래?
아, 저거는 무슨 역동작이냐, 저건. <laughs> 우리 거긴 한다, 근데. 아, 입에서 술 맛이 나니까 이게.
야, 받아라 진짜. 아, 또 도는데.
지랄.
좋은데? 지금 올려줘 차라리. 뭐 하려고?
현필에서 뭐하게?
또 현필이 실수하게 만드는 거야?
저 돼지들, 저 뭐하게 저거는.
아, 제발요. 올려줘 제발.
Wow.
아, 제발 진짜 뭐.
Wow, shit the fuck!
아니 반대 지금 와 미치겠네.
시원하게 돌파하고 뭘 하던가.
아, 움직임이 너무 없어. 죽어 그냥 끝이야 내 역할은.
돌파하고 올리고 코너킥 만들던가.
그러니까 주고 움직이고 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애들이 QS가 안 돼.
S만 눌러 지금.
어.
피파에서 QS 누르면 좆되는데. 센터백으로 QS 누르면 <laughs> 지랄나잖아.
어. 나랑 서준이 형 같이 있어.
아이
와이!
와, 나이스.
누구 간다 도나?
치타! 아이고, 치타 새끼.
저 태진이 또 안에 들어가 있어.
미첼.
그래서 받아줘야 되는데.
아, 세진 윙이야.
먹었다.
오, 됐다. 아우, 까비.
아이고, 저게
혜진이 윙인데 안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좆됐다. 그냥 뻥 뚫렸다.
또 시작이다. 페드리 도영쇼다 이거.
대용이다, 대용.
제 저형이고 재현님이.
재용.
<laughs>
재현님이 페드리다.
대용 볼 받았습니다. 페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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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페드리 아, 왼쪽 윙어. 자, 래시포드한테.
진짜 페드리 도영이야.
래시포드.
그 네이마르 하실 때가 아니야 지금.
페드리를 해야 돼.
래시포드.
<laughs> 어, 진짜 축신이야 지금.
자, 누구죠 저거? 모르겠습니다.
뭐야?
찰 수도 있지. 나는 괜찮았는데 그냥. <laughs> 아니, 너무하네.
뭐지? 먹힐 것 같습니다.
대용 킥.
아,
오.
어휴, 김도윤이 헤딩을?
뛴다 뛴다. 야야야.
이런 씨부랄.
뭐야? 세진 왜 이래 오늘?
나이스 민상이.
어, 민상 좋다.
소아화.
좋아.
야, 약해 약해 너무 약해.
느리게도 준다 그냥. 느리게도 준다. 그냥 무릎 다 나왔겠지? 오질나게 쉬었으니까.
누구?
민상이.
민상이 무릎이 아니야.
발목이야 이번에.
이번엔 또 발목이야?
어.
골고루 아프.
무릎 나온 지는 좀 됐어.
아, 나니게 됐어?
그거는
횟수가 진짜
얘가 안 나온 게 그 다쳐서 안 나온 것보다도 그지.
그냥 귀찮아서 안 나왔네.
그랬다가 발목을 다친 거 아니야?
또 하고 싶다.
그치. 그러니까 이거 부상도 재능이라니까?
맞아.
어.
찾았어.
양현준 봐. 계속 다쳐 걔는.
그러니까 부상 안 당하는 게 재능이 아니라 부상 당하는 게 재능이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심각해 그거.
지금 밟아놓고 키킹 거네.
뭐야?
신발 신발.
아.
재미없어.
간다.
아이.
와.
어휴, 김용진.
아, 병진 좋아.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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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레전드 터치?
템포.
오, 뭐야.
왜 이렇게 겹쳐?
존나 겹쳐, 존나 겹쳐. 뭐야, 뭐야, 뭐야.
또 개 같은 패스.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잡아놓고 해, 잡아놓고 여유 있게.
가운데, 가운데, 민상이!
아, 좋아, 좋아, 좋아. 혜진아, 해봐, 해봐.
어?
아, 네, 해봐, 해봐. 아, 이거.
아이고, 반칙이다.
사과드려, 사과드려, 사과드려. 새로 들어왔다, 들어왔다. 그지?
유니폼 맞추기 전인가 보다.
어에 맞춰야지. 아, 상대? 여기 용병들이야.
싹 다 조끼.
그런 거 같아. 계속, 아, 나이스, 누구씨, 뭐 누구씨도 아니었어.
아, 그래? 좀 어려 보이던데?
그거 입단 테스트 뭐 그런 건가 보다.
곧 있으면 노란 옷 입겠는데?
아, 좋겠다. 상대 바꿔야겠다.
888번. 111번.
근데 잘 뛰어. 그리고 동료들이 너무 좋아, 사실.
어, 그치.
야, 나도 저런 동료 있으면 참 좋겠다.
그지? 야,
개든든하지. 페드리 대용 있으면 나도.
그냥 다 찔러주지. 계속 움직여주는데.
<laughs>
이런 거 좋다.
됐다.
응?
야, 아무도 없는데.
오! 오!
야, 이거 때려라, 이거 때려라.
아오!
어떻게 근데?
야, 먹었다. 아, 까비. 미칠 것 같아, 저러다.
뭐야, 조병.
여기서 잡는 순간 이겼어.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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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니, 오늘 도윤이 좋은데?
수비만 시키면 된다.
수비는 참 어려워.
쟤는 상대 넘어뜨리는 낙으로 사는 애라서.
수비 모르겠어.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뭐, 일했다고 하는 것 같던데.
무회전 크로스.
Good.
확실히 병진이도 축구를 좀 피파를 좋아하다 보니까
안 돼, 안 돼.
어, 아, 위치나.
감모를 위치 잡는 건 좋아.
맞아, 맞아.
감모 고트잖아 지금.
나이스, 주영이.
됐다. 됐다.
야, 오늘 그 42번 형님 없네.
어.
안경 쓴 사람.
아, 그렇네.
때려, 때려, 때려!
지랄들 한다 그냥.
말 좀 하자, 말 좀.
아오.
이건 안 갈래.
78번 형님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걸 가달라 하면 양심 없는 거지.
87?
78.
88, 87.
아, 87이야? 안경 쓰신 분이야, 그분도?
그거 모르겠는데?
72번 분인가? 아, 기억이 안 나네.
87번 저기, 태 뭐라고, 텍스인가?
그 딜라이트님. 그 딜라이트 안 하네, 딜라이트.
그분 42.
87?
42번 딜라이트 형님.
그 87번 잘하는 사람 있어.
아, 42번 안 오셨어.
오른쪽 풀백 보는 딜라이트 형님.
저번 주에 왔던 단단하시고 원볼 쓰시던 사람 있잖아.
<laughs> 아,
아, 어.
원벌처럼 하던 사람인 것 같아. 원벌인지 모르겠고. 그 형도 잘해. 택수인가?
그 약간 키는 살짝 작지만 좀
그 형님.
어, 어,
뚱뚱하신 분.
이름 맞는 것 같아.
주황색 뭐 쓰고 계신 분.
그분도 잘하셔. 거의 지금 미들이 지금 거의 뭐 세혈관이
티.
야, 씨, 아씨.
수준이야.
아, 미쳤는데?
어디 갔어?
오른쪽으로 안 가나?
수비가 3명이야 근데.
어, 이거.
뭐야? 아니.
어야야야. 아씨.
이걸 참아주시네. 까비.
와, 저거 나였으면 소리 지르고 그냥
위험했다.
나.
개지랄. 그냥 깠어.
아, 깠어?
<laughs> 아니, 그냥 깠어.
주경에 갔어?
그냥.
씨, 안 잡아드리. 또 바닥 보내, 저 새끼 저거. 육지 뭐, 저 새끼.
졸라 멋있는 척.
어.
수비 안 하고 뭐하냐? 아니 진짜 방금은 저런 게 아니잖아. 저게 드로잉인데 뭐하냐?
나갔어.
아, 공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형이?
야, 저 골대 하나 있는데? PS 거?
저걸 절로 간다고?
아, 저기 구멍 있나?
새로운 판단이네. 아니, 저 무릎을 안 굽으리는 거야, 저거 하기 싫어서 성우 준 거야?
못할 뻔했어. 못할 뻔했어.
저 그 개구멍이 있어, 아마.
아,
시원하고 좋다.
축구하기 딱 좋아.
누구 결혼식 갔다 왔냐?
나 그 과 선배.
벌써 결혼해?
벌써 안 오.
14학번 선배.
아, 14.
14야?
14여도 빠르다 근데.
무릎에 소리 나겠는데?
33, 33. 삼수생이라서.
아, 밤새? 야, 오비잖아.
아. 스쿠버 하셔? 그 형님도?
사이 과 선배라니까. 축구하죠, 축구.
와우.
너무 길어. 터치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까 선수하던데. 나는 조기 축구 끝나고 바로 집으로 가서 와이프와 점심을 먹을 걸 약속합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귀여워.
아, 거기서?
<laughs> 선서.
<laughs>
<laughs>
충실하시네, 그래도 가정에.
귀엽겠어, 귀엽겠어. 아니, 그 사이트 축구 소모임 선배고.
근데 그거 대단한데?
어. 그 점심 와, 먹을 수 있나?
아침에 하고 보통 이제 끝나고 또 한잔 해야 되는 건데.
바로 한 잔 점심 먹어요.
뭐라고? <laughs>
원래 그렇잖아.
와, 난 잘 생각부터 들던데.
거짓말이 그런 거지. 야, 너가
아, 축구다.
야.
나중에 주말에 축구한다 했을 때 그걸 점심 우리끼리 안 먹겠어?
아, 우리끼리는 또 먹는다, 근데. 우리끼리는 또 먹지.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끼리 안 먹고 먹는다는 거 아니야?
대단하다.
여자친구랑 와이프랑.
아, 좋은데?
야, 때려라 때려라.
아까 했던 거!
와, 아, 굴절이겠지?
쑥 물절이지? 아니야?
아니야? 와, 레전드네.
아까 했던 거 안 나와, 지금.
생각을 못 하고 있어 지금.
그니까 까먹었어, 지금.
원래 뛰면은 뇌가 비벼져서 그렇게 쉽게 할 수가 없어. 계속 생각해야 돼, 계속.
<laughs> 같이 땡겨. 같이 뛰어야 되는 거야, 세상에.
미드필더 바꿨어? 아, 바꿨네.
그런 거 같아.
승현이가 윙으로 왔구나.
세상에 가운데로 온 거야.
세진이가 오른쪽?
어?
아닌데 성상현이 공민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저기 쳐 있어?
정신이라서.
됐다.
야, 너무 깊잖아, 이거.
공으로 확인했어.
이렇게 하면은 수영이가 그냥 힙할 때 그냥 ATP 미들로 치는 거야. 아니, 해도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는데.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원래는 해도 돼. 근데 조기 축구에서는 좀 그렇지. 우리 축구가 직업이 아닌데.
암묵적인 룰.
어.
호시탐탐 기회 보고 있을 거야. PS 분들도.
어?
그때 그분의 복수를 위해서.
에이, 설마.
아니야, 설마. 그래도 어른들 우리보다 어른들인데.
다 너 같은 줄 알아, 사람들이?
난 안 그러잖아.
아니, 너는 그러겠지. 너가 당했다고 생각하면, 임마.
억울해 미치겠네.
야, 쟤 조졌다. 아, 정신이 빠르긴 해.
김병진.
어, 병신 좋은데?
그래서 뒤에 줘도 된다, 그런 거.
덩치 존나 큰 거 봐라. 덩치는 개 오질나게 무릴로 같아.
아니, 그래도,
아니 약간 밀린코비치 돼.
그래도 중이야. 어?
중이
잘 뛰어.
아, 곧 있으면 근데 이제 대위 아니냐?
좀 남았어.
중이 하나 더 있잖아.
대위는 좀 남았어.
중이 하나 더 있잖아. 씨발.
그렇네.
씨발로 하나 더 있잖아.
짜바리, 짜바리?
물중이.
짜바리?
그냥 다이아 2. 제일 쓰레기 카드.
아, 좋다. 생각 해도 돼. 그래, 되잖아. 야.
뭔 쓰레기 패스야.
아,
야, 라인 진짜 레전드다, 이거.
미안하면 끝이야? 이거 백코트 누가 할 건데?
와, 라인 진짜 레전드. 씨, 유경. 유경이 안 올라와서 방금 라인 다 조졌어.
그런 거였어?
어.
못 보고 있었어.
어, 나이스.
아야, 잘 봤다.
아유,
괜찮아, 괜찮아. 아, 까비.
좆됐다. 슛이다. 중거리 안 때리시는 이유들도 있어 근데.
중고
잘 못 차셔 근데 중거리.
킥을 잘하시냐?
근데 많이 안 때리니까 잘 못 차시는 거겠지.
잘 안 해. 저기서 침투 패스 준다니까?
아까 그래서 옵사한 거 아니야. 저기서. 그냥 찼을 수 있었던 거를 패스하셔가지고 옵사한 거.
아, 그거?
어. 그러니까 좀 많이 이타적이셔. 그러니까 팀 스타일이 그런 거 같아.
아, 나랑 살짝 라인 겹치긴 했거든? <laughs> 근데 뭐 심판말 들어야지 뭐.
그렇게.
뭐야겠노. 아, 왜 글로
야야야.
야, 너무 어렵다. 진짜 너무 어렵다.
가? 세상이 좀 있잖아.
준영아 뒤질래? 수비 안 해?
와, 미들 지금 다 걸어, 다 걸어. 다 걸어. 이 세 명 다 걸었어 지금 동시에.
<laughs> 민상이는 밑에 썼으니까 그냥.
상현이 한번 영상으로 계속 봐봐. Eye tracking 하고.
그래야겠어. 디코 할 때 따라가야 돼.
벌써 끝났어?
어.